다음은 노화에 따른 특성 중 피부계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피하지방의 감소로 기온에 민감해지고요. 피부가 건조하고 표피가 얇아져서 탄성이 감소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피하 조직이 감소하기 때문에 저체온이나 오한, 압박에 대한 손상 위험이 높고요. 피하 지방이 줄고 수분이 소실되어 건조해지고 주름살이 생기며 눈꺼풀이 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이 때문에 눈을 잘 뜨지 못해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발톱이나 손톱도 딱딱하고 두꺼워져서 세로로 줄이 생기기도 하고 굉장히 잘 부서지게 됩니다. 노인성 반점이라고 불리는 갈색 반점이 생기기도 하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머리에 있는 모근에 멜라닌 생성세포가 소실돼서 탈색되는 현상도 나타납니다. 가려움증, 통증, 지각 이상 등의 증상이 흔하고 특별한 원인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처 회복이 지연되고 궤양이 생기기가 쉽고요. 멍이 생기시는 경우에도 빨리 회복되지 않아서 한 달 이상 가시는 경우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네, 노화에 따른 특성 중에 신경계를 알아볼 텐데요. 신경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고 근육의 긴장과 자극 반응성의 저하로 신체활동이 감소됩니다. 정서 조절이 불안정해지고요. 운동 부족으로 불면증이나 수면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활동을 많이 하시면 어, 어떻게 보면은 활동으로 인해서 불면증이 조금 해소되는 경향이 있는데 워낙에 운동을 안 하시는 경향이 많다 보니 이로 인한 불면증도 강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기 기억은 감퇴되나 장기 기억은 뇌신경계가 건강했을 때 생성되기 때문에 대체로 유지가 되고요. 앞으로 구부린 자세나 느리고 발을 끄는 걸음걸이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과 신체를 바르게 유지하는 능력이 감소됩니다.